친언니한테 스케일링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회식하고 집이 성남인데 신혼집이 성남임. 근데 존나 토할 것 같다고 집에서 자고 감.
보내고 싶어서 보낸 건데?
노답. 또 아침에 출근을 했대. 오늘 잇몸에서 피날 것 같은 무서움. 이제 6월에 결혼하는데 눈 마주치지 말라고 함. 존나 눈물 날까. 그래서 이벤트 안경을 사서 갈까? 꿀잼. 야, 덥다고 두 번 하면 그냥 얼어 뒤집었다. <laughs> 바람을 나한테 바로 주네.
근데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게 맞은 거라고.
야, 갈게. 이거 해야 돼.
응? 뭐라고?
하나 줘.
이거 하나 주라고?
응.
응.
일자가.
파란 색깔? 아니면 이거?
응.
KF?
응. 나 저기 해야 돼.
응?
하얘, 하얘. 응. 응. 응.
노란 게 줘. 야. 와, 이거 박살나네 진짜로. 왜 저럴까? 아, 씨.
살살 말해야지.
뭐라고? 여기다 놓으니까 이게 물이 안 빠지는 거라고. 아이씨.
저 목구멍에 넣어서 내가 하는 거야, 병신아.
어. 아, 그 네가 잡아 그거를. 좀 다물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입 벌려, 씨. 아, 어. 요새 애들은 사랑이 별로 사랑이 없는 거야.
왜?
진화 덜 돼가지고 우리가 진화가 덜 된 거지 병신은 사랑이 있는데 씨.
나 진화 많이 됐어? 아, 너무 아파.
머뭇고 있다가 뱉고 바로 뱉으면 안 돼.
얼마큼 머물?
1분.
우리 신랑님 잠시 우리 장인 장모님 앞으로 가서 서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장인어른에 대한 질문 굉장히 쉽습니다. 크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장인어른의 전화번호는 010까지 알려드립니다. 엎드리세요. 하나의 장인어른을 둘의 사랑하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일어나시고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장모님에 대한 관심도도 알아봐야겠죠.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 신랑님. 우리 장모님이 태어난 시각은?
행복하게!
그냥 여기 있는 거 몇 개만.
맛있겠다.
아니, 요새 그거 본단 말이야, 이유미. 얘 존나 재밌대.
뭐? 밥 먹다가 헤어지자 그러냐?
아, 이제 나와.
뭐가 나와?
왜 헤어지자?
아, 카톡 들어갈 때마다.